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끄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아멘. 참된 지혜를 얻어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자신이 속해 있는 공동체와 이웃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로 살아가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오늘 잠언 말씀이 교훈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웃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하고 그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질서를 깨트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위해 잠언 저자는 우리에게 몇 가지 금지 명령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언뜻 보기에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에게 선을 베푸는 것을 주저하지 말라라는 뜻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정확한 의미는 이런 것입니다. 말씀에서 마땅히 받은 자라는 것은 물건이나 사람에 대해서 소유권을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즉 이십칠 절 말씀은 마땅히 갚아야 할 채무가 있다면 미루지 말고 소유권을 가진 사람에게 갚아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이나 이기심 때문에 마땅히 갚아야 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지연시키거나 갚아야 할 것을 거부함으로써 상대방의 권리를 침해하고 그와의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지혜자는 이웃에게 그런 피해를 주는 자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이웃을 해하려고 꾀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꾀하다라는 것은 쟁기질하다, 땅을 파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이웃이 걸려 넘어지도록 몰래 함정을 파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상대방을 속이거나 기만하는 행위는 이웃에게 피해를 줄 뿐만 아니라 마음에 큰 상처를 안겨줄 수 있는 일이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지혜자는 이웃들에게 신체적으로나 또는 정서적으로 상처를 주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이웃이 아무런 악을 행하지 않았는데 그와 다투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투다는 것은 소송 절차를 뜻합니다. 즉, 이웃이 나에게 악을 행하지 않았는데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대방을 불의한 자로 만들어서 법적 소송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들으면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딨어라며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말처럼 여길지 모르지만 실제 우리의 삶에는 억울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내가 이웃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우지 말라는 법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리도 순간 잘못된 생각과 판단으로 얼마든지 이웃을 억울하게 만들 수 있는 연약함을 다 가지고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교훈의 말씀을 보면서 늘 자신을 경계해야 하며 이웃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내 사사로운 이익을 먼저 챙기려 하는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참된 지혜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 젊은 청년이 와서 율법 중에 가장 큰 율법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고 살아가야 할 책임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이유 때문에 이웃과 담을 쌓아서는 안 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이유 때문에 이웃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은 더더욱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이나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사랑의 이중계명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